어휴, 건물을 지나가다 봤는데 여기가 인터체인지 입구라서 어, 굉장히 효과, 효과가 있어요. 이런, 이런 건물은 장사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기가 막히네. 와, 건물이 네 개 동이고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 팔백. 그러니까 하나당 천만 원에 한 이백 꼴이네요. 사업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 돼야지 뭐가 되죠. 이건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. 어우, 대단해. 요즘에 창고도 이렇게 고속도로 옆에 광고가 될 정도 있는 자리에는 대박 나는 자리라고 이게. 여기서 내가 가장 좋게 보는 이유는 저 아파트, 아니, 인터체인지. 인터체인지에 차가 저렇게 다니는 걸 보면 광고 효과가 저절로 된다고, 이런 데는요. 이거 봐요. 어, 광고가 저절로 되는 건물. 이런 건물이 필요하신 분은 광고 효과비로 버는 돈만 해도 한 오백은 벌어. 한 달 광고비 오백. 집세는 팔백이지만 오백이 버는 거니까 삼백에 쓸 수 있는 거죠. 사억으로 최고.